Stay put. Stay put.
Stay put. Stay put.
Okay, stay put. Stay put. Okay, stay put. Stay put.
Stay put. Stay put. Remain somewhere without moving or being moved. Stay put이라고 하면은요, 어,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있다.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 라는 말이 바로 stay put 이란 표현입니다. Stay, 머물러 있는 것이고 put은 놓는 것이죠. 네, 그냥 가만히 거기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래 예문 보시죠. Just stay put with the suitcases while I go and find a cab. 공항의 모습이 그려지죠. 이건 국제공항이고 여행용 가방이랑 같이 여기 있으세요. 제가 택시를 잡는 동안. 네, 그래서 밖에 비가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실내에 있으세요. 제가 나가서 택시 잡겠습니다. Just stay put with the suitcases while I go and find a cab. 괜찮죠? 두 번째, stay put until I get back. 아빠가 아들에게 얘기합니다. 돌아올 때까지 여기 있어. Stay put until I get back. 이렇게요. 이어지는 문장, My dad told me to stay put. My dad told me to stay put. 아빠는 내게 그곳에 가만히 있으라고 했다. 그리고 그것이 아빠를 본 마지막 모습이었다. 이런 장면 나오지 않습니까? And that was the last image of my dad. 이런 이제 드라마나 영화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stay도 알고 put도 아는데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okay, I'm gonna stay put. Hey, stay put. 이런 말을 우리가 써보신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실제로 원어민과 딱 만나서 우리가 자꾸 영어가 입 밖으로 안 나오는 이유는 우리 일상에서 결국 영어를 잘 안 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에 있든 뭐 서울이든 뭐 엘에이든 어디에 있든 영어 공부로 하기로, 영어 공부를 하기로 마음 드셨다면은 일상을 계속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의 어, 어휘 일 일 일 문장은 바로 stay put이었고요. 입으로 연습 많이 해주시고 예문 만들어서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Stay put.
Stay put. Stay put.
Stay put. Stay put.
Okay, stay put. Stay put. Okay, stay put. Stay put.